반갑습니다. 각시붕어입니다. 오늘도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그 주중에 갑자기 날씨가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수로를 찾았습니다. 그 바람을 조금 피할 수 있고 분위기가 좀 좋은 수로를 찾다 보니까 이곳까지 오게 되었네요. <clears throat> 이곳에 도착하니까 바람은 조금 부는데 이곳에 지금 도착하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수로에 보면 이렇게 지금 다른 곳에는 이렇게 수초 여건이 이렇게까지는 좋지 않은데 이곳에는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하룻밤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12시인데 이제 천천히 장비를 설치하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추워서 텐트를 펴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일단 장비 설치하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온이 많이 쌀쌀해져서 밑에는 바람이 안 부니까 좀 따뜻한데 요 뚝 위로만 올라가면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고민하다가 하룻밤 낚시지만 그래도 몸 생각해서 텐트를 치겠습니다. <laughs> 하룻밤 낚시에 다 칠라니까. 어우. 네, 이제 낚싯대 편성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총 10대를 편성했고요. 길게는 48대부터 짧게는 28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이 한 2m까지는 아니고 한 m 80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좀 얕은 데는 한 m 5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낚시는 하지 못하고 있고, 지금 시계가 한 2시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바람이 조금 잦아들면 그때부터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수로가 이곳에서 제가 낚시를 처음 해보는데 상당히 분위기가 좋아요. 대편성이 끝나고 수심이 다 맞춰 놓은 상태니까 이제 하나하나 미끼를 꼽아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멋진 붕어 한 마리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낚싯대 편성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바람이. 일단 시계가 이제 1시 넘어 2시를 다 돼가는데 조금 있으면 바람이 조금 잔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떡밥하고 지렁이를 사용할 겁니다. 자, 지금 일부 낮 시간이지만 이제 떡밥을 좀 투척해서 한번 상황을 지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람 봐라, 바람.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저번에 제 친구가 제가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와, 나는 낚시 간다마다 바람이 이래 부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만, 제 친구가 하는 말이 내가 낚시 가는 날에 바람이 부는 게 아니라 제가 바람을 몰고 다닌다고 합니다. <laughs> 참, 야, 출조하는 날마다 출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면 이런 날에도 안 오겠지만 안정된 시간에 내에 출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낚시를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마늘 글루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오, 바람. 급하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잘 때까지 조금 시간을 뒀다가. 우와, 오, 찌를 더 올렸는데 저걸 못 채냐?
아, 난로 캔다고 못 봤네. 찍어 더 아픈다. 자! 뭘 먹고. 하하. 쳤습니다. 야, 야야, 네가 올라오면 안 되지.
그래.
점, 점.
뭐가?
모르겠습니다. 니 먹고.
날라오. 블루길이래.
니 먹고.
아, 금발이야, 이거.
빠가사리네.
아까 그 빠가사리 있지. 아, 활동은 괜찮은가 봐.
아,
동작이가 11시간이 움직이나.
와.
이렇게 찬가, 이거? 어? 이거를 큰다? 뭐다. 한 7시 되겠는데. 팔친가.
우와. 우와, 빠가사리 크다.
크다.
와, 삼키다. 빠가사리. 아. 그렇지. 우와. 우와, 어디야? 붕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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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한번 보십시오. 와. 우와. 야, 성질 있네. 야, 와, 엄청나게 째네. 야, 힘 너무 째는 거 아이가? 우와, 와, 힘 좋다. 아, 한 수 더 잡았습니다. 와, 힘 좋다, 힘 좋아. 엄청나게 째쁘네. 와, 깜짝 놀랐다. 입질이야, 입질이야. 뭐고? 빠졌나? 아씨.
짠. 오늘 잡은 두수입니다. 월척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29, 야는 한 28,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가. 쌍둥이 두 마리 올라온다. 자, 잠시만요. 오늘 잡은 고기 두 마리 방생하고 오늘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거라.